현장으로 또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먹을 건지 아니면 볼 거리인지 즐길 거리인지 어, 길정화 씨가 지금 자, 화면으로 우리 길정화 씨 다녀오신 곳 만나보시겠습니다. 길정화 씨.
알넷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길정화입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서울 금천구 가산동에 도착했습니다.
예.
<laughs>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순이네 집이거든요. 어, 순이네 집 하니까 뭔가 궁금해지는데요.
예, 이제 순이라고 하면 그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제 초까지 우리나라가 아주 가난했던 시절에 이 구로공단, 가리봉동 이 일대 구로공단에서 일했던 우리 누나들, 언니들, 그렇게 해서 고향의 부모님들 생활비 보내고 동생들 학비 보내고 그렇게 해서 그때 뭐 일억 불 수출 달성, 십억 불, 백억 불 달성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를 이렇게 초고속 경제 성장을 시킨 이 산업화의 주역 언니들, 그 사람들을 공순이, 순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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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로공단. 어. 네. 음. 학비 보내고, 예. 네. 치킨. 언니. 예. 아, 그게 순이. 예. 어. 아, 그렇군요. 홍기철 씨 그때 뭐 하고 계셨죠?
나도 이쪽에서 좀 일을 좀 했는데 그때는 쪼까해갖고 실밥도 좀 따보고 <laughs> 그렇죠.
예. 아. <laughs> 봉제, 봉제.
예, 예, 봉제, 피혁
아, 그렇군요. 그,
어, 봉제 이쪽이 많았죠.
이런 게 많았죠.
봉제, 어, 인형 공장, 가방 공장 이런 게 많았죠.
이쪽에 그런 게 많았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여기가 그러면 그 노동자 생활체험관이라고 하는데 바로 일명 순이네 집이라고 합니다.
음,
네.
네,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쪽에 들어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가시죠. 네. 이 층으로? 네. 와, 이거 옛날 계단. 오! 어, 여기 있으시네요.
네, 여기 사진에 이제 이분들이 말하자면 이제 순인데요.
네.
공순이라고 그러고 이제 점잖게 하면 여공들이죠.
여공들.
여공들이 이제 이렇게 정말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열다섯 시간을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수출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 성장을 한 건데, 예, 그때 이 구로공단에서 수출한 그 금액이 대, 대한민국 전체가 수출한 금액이 십분의 일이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군요. 네. 어, 굉장히 많은 건데요?
그러니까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우와, 대단하다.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홍기철 씨도 좀 일조하신 것 같아요.
나도 일조 했지.
<laughs> 일조했지.
<laughs>
<laughs> 네.
입고서 어, 딱 맞네.
딱 맞네. 딱 맞죠.
맞춤복이네. 이렇게 입고서 또 출근하시고, 예, 그랬죠.
우리 그, 우리 홍기철 가수님은 딱 맞네. 이거 입고 나가도 되겠네.
<laughs> 잘, 다, 잘 다녀오십시오.
<laughs>
그리고 요거 앉아서 옆에서 쉬다로 이렇게
예. <laughs> 미식, 미식은 제가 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쪽가위로 실밥 따고.
예.
실밥하고 다 했어요.
<laughs>
예, 다녀오십시오. 네.
예. 보면 되지 뭐.
어떻게 생겼나?
네. 근데 이 지금 몇 평 되겠어?
와, 이게 지금 칸이
한, 한 뭐, 한, 한 두 평? 두세 평 되나?
두 평?
음.
두 평도 안 되고.
두 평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런 데서 여러 명이 함께 생활하고, 공동 생활하고.
그 연탄 하나씩은 다 있네요.
그렇죠. 예, 다 연탄 깔고.
와, 이게
그때 뭐 이렇게 연,
다닥다닥 다, 다 붙어. 몇 집이지? 여기가 지금 몇 가구지?
연탄가스 중독돼서 가끔 죽고 그랬잖아요.
어, 맞아.
<laughs>
어, 맞아, 맞아요.
본인, 본인 정화 씨가 한번
공동 화장실. <laughs> 네?
공동
와!
<laughs> 지금도 잘 되는지.
화장실.
아, 이게 공동 화장실이어가지고 조금 넓긴 넓은데.
예, 그 당시 세례 씨 화장실.
아, 재래식이네. 야, 이게 정말, 와, 이거 봐.
옛날 집 그대로 보존해가지고 이렇게 만.
공, 공동 화장실. 예, 예. 문도 이랬어요, 그쵸?
예, 예, 그대로 돼.
예. 문.
참 자연들이죠.
잘 만들어놨어. 이거를 하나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겠는데.
육십사 년부터 구로공단을 만들어가지고 첫 공장 가동을 육십칠 년.
짠! 저희가요, 방금 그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여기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가 바로 G밸리 산업박물관인데요.
예.
네.
그러니까 옛날 우리가 구로공단이라고 부르던 곳을 이제는 이제 G밸리라고 이렇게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네. 어, 예. 구디라고도 하더라고요.
예, 예.
<laughs> 우리 홍기철 씨 여기 와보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음, 너무 좋죠. 어.
아하, 사람이 달라 보여요.
아, 원래 나는 신세대니까.
<laughs> 원래 <laughs> 여기가 좀 뭔가 색다른 곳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같이 가시죠. 아, G밸리 산업박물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 여기.
와, 여기, 와, 오! 구로공단이 이
여기 어마어마해요, 정환 씨. 여기가 엄청, 예, 상주 직원만 십만이 넘어요.
과거와 미래가 한 군데에 다 있네요. 와우.
그리고 하루 유동인구는 십오만에서 이십만, 그러니까 뭐 서울의 상암, 뭐 마곡, 판교보다도 훨씬 더 많은 그 노동자가 그, 근무하는 곳으로 알면 돼요.
아, 음, 네, 예. 아, 그러네요. 예. 음,
예. 옛날에는 의류, 뭐 피복 이런 게 주 종목인데 지금은 이제 다양해졌죠.
예, 지금은 이제 종목이 많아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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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기, 전자는 물론이고 지금은 뭐 게임, 애니메이션, 뭐 미디어, 뭐 아이티 이런 그런 기업들이 아마 만 개 이상 여기 들어왔을 거예요.
네. 어. 음. 예. 이곳으로 다 집중해서.
예, 예, G밸리로.
오.
예.
아, 구로공단에서 G밸리로 변화하기까지의 예, 과정이네.
그렇죠. 예, 구로공단에서 G밸리. 예. 국가가 관리하는 산업공단이에요.
아, 국가가.
예, 지방산업공단이 아니고 국가가, 예, 중앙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네. 음, 국가가. 네.
예. 어쨌든 사람이 많이 사니까 뭐 술집, 음식 다
네. 야, 저 사실 저 어렸을 때 이거를 엄마가 하셨어요.
미식. 예, 예.
이게 우리 집에 있었는데 어렸을 때.
아.
근데 이거를 아우, 너무 아깝다. 지금 없어요.
<laughs>
저 홍기철 씨 좀 부탁드립니다. 내 사랑 받아줘 부른 홍기철 씨.
우리 홍기철 씨 집이 부자예요.
아, 네. 어, 여기 오셨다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화기가 여러 개 있었을 거예요.
<laughs>
전화 이렇게 돌리는 거. 왕.
어, 다이얼, 다이얼.
<laughs>
아, 이거 있다. 미닫이문.
예, 문 닫고.
문 열고 닫는 거.
예.
여기는 티비가 나오네.
우리 순이 언니들이 이렇게, 예, 이런 책을 가지고, 예,
체육이다, 체육. 아, 표준 전과. <laughs> 맞다, 표준 전과.
어, 최종 정권.
야학을 해가지고 이제 검정고시로 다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예, 또 대학도 가고 대단한 분들이에요.
음. 예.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진짜 열심히. 네. 네.
참 억척스럽게 살았죠.
어.
여기 나오네. 구디와 가디.
구디, 가디.
<laughs> 예, 예, 예.
구로공단 디지털 단지. <laughs> 가리봉동. 현장 스케치 오늘은요, 구로공단의 어제 그리고 오늘 내일을 미리 엿볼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우리 홍기철 씨는 좀 뭔가 좀 남달랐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제 젊었을 때 여기서 저 청춘 좀 일 좀 했었거든요.
네. 아,
아, 그래서 국가에 좀 이바지도 했고, 그래서 옛 생각이 많이 납니다.
네. <laughs> 음. 아, 우리 홍기철 씨 이바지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 애국자예요.
<laughs>
애국자십니다. 우리 강성만 씨가 좀 마무리를 해주신다면, 네.
예. 예, 이게, 이곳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제 개발이 됐는데, 그때 다 논밭이었어요.
네. 음.
그곳에 이제 구로공단을 만들고, 이제 수출을 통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게 성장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런 G밸리라는 어마어마한 국가산업공단이 됐는데, 우리 젊은 세대들이 우리 과거에 그 가난했던 우리나라가 이런 구로공단 같은, 또 이곳에서 고생했던 우리 언니, 오빠, 형님, 뭐 이런 누나들 통해서 그 고생 덕분에 이나마 이렇게 잘 살게 됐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간직해 줬으면 감사하겠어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렇습니다. 아직 그 노동자생활체험관 그리고 G밸리 못 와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쪽에 오시면 한번 둘러봐 주시고, 네, 같이 한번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현장 스케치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자, 길정화 씨 고생하셨고요.